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청과 코너. 자, 딸기. 자, 딸기 한 팩에 10,800원. 자, 딸기가 한 팩에 10,800원. 자, 금실 딸기는 12,800원. 자, 금실은 식감이 좋습니다. 자, 단단하고, 자, 훨씬 당도가 좋죠. 자, 금실 딸기는 12,800원. 자, 딸기가 한 팩에 10,800원, 12,800원. 자, 두 가지입니다. 딸기는 오늘 두 가지. 자, 세 가지네요. 자, 스치 딸기까지. 자, 오늘 딸기 한 팩에 10,800원부터, 예. 자, 12,800원. 자, 오늘 딸기 10,800원짜리는, 예. 자, 다섯 박스밖에 없습니다. 자, 빨리 오셔야 사실 수 있습니다. 자, 금실 딸기는 12,800원. 대추 방울토마토 6,900원. 자, 대추 방울토마토. 몸에 좋은 거. 자, 요런 거 많이 드셔야 됩니다. 자, 바나나 한 송이에 3,900원. 바나나 한 송이에 3,900원. 자, 아보카도가 한 팩, 예, 두 개, 2,980원. 자, 아보카도가 한 팩 두 개, 2,980원. 그린키위 여섯 개 4,900원. 자, 제주감귤 한 팩에 4,900원. 황금향 한라봉. 자, 한 팩에 8,900원씩. 자, 황금향은 여섯 개, 한라봉은 네 개. 자, 천혜향은 세 개. 자, 7,900원. 자, 신고배 한 봉지 12,800원. 부사 사과 한 봉지 12,800원. 곶감 말랭이가 6,900원. 자, 대봉시가 한 팩 6,900원. 자, 곰생이 감귤 한 박스 26,800원. 샤인머스켓, 자, 29,800원. 자, 황금향이 한 박스 29,800원, 레드향이 한 박스 39,800원. 자, 완숙토마토가 29,800원씩. 자, 오늘은, 예, 딸기 잡수요. 자, 대추방울토마토. 자, 야채 코너입니다. 자, 양송이가, 자, 한 봉지 1,000원씩. 자, 양송이 한 봉지 1,000원, 고추잎 1,000원, 톳나물이 1,000원. 자, 상추 로메인 1,000원씩. 자, 세발 1,000원, 방풍 1,000원.
자, 해남 배추는 한 망에 10,800원. 자, 청양고추가 한 봉지 1,500원. 아삭이 한 봉지 1,500원. 꽈리 1,500원. 자, 취나물이 한 봉지 1,500원. 자, 포기상추는 한 봉지 1,500원씩. 자, 봄동이 100g에 350원. 당근 100g에 290원. 자, 감자가 100g에 498원. 예. 감자가 100g에 498원. 자, 오늘은 양송이 버섯이 1,000원입니다. 자, 양송이 버섯. 자, 양송이 버섯이 1,000원. 자, 요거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 들어온 거 싱싱한 거. 자, 양송이 버섯이 1,000원. 자, 사기가 청양이 꽈리, 예, 1,500원씩. 자, 청파프리카가 2개 990원입니다. 자, 청파프리카가 2개 990원. 자, 머위가 한 봉지 2,000원. 자, 냉이가 한 봉지 2,000원. 자, 세발 1,000원, 방풍 1,000원. 자, 오늘은 양송이가 한 봉지 1,000원. 자, 요거 놓치지 마세요. 자, 정육코너입니다. 한우 육회가 한 팩에 9,900원. 자, 육회가 한 팩에 9,900원. 자, 앞다리살 한 근에 7,800원. 자, 앞다리살이 한 근에 7,800원. 자, 한우 양지국거리가 100g에 5,000원입니다. 자, 양지국거리 100g에 5,000원. 자, 생삼겹, 생오겹. 자, 100g에 2,100원씩. 자, 주말 특가로 드리네. 자, 삼겹살, 오겹살. 자, 맛있죠? 자, 세일 많이 합니다. 삼겹살, 오겹살, 전단 행사가네요. 자, 삼겹살, 오겹살. 자, 100g에 2,100원. 자, 삼겹살, 오겹살 세일입니다. 100g에 2,100원씩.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한우 꽃등심이 100g에 10,800원. LA 갈비 100g에 3,950원. 사골곰탕 한 병은 8,900원. 자, 한우 사골이 5근에 10,000원입니다. 한우 사골이 5근에 10,000원. 자, 우족이 한 족에 15,000원. 자, 날씨가 쌀쌀합니다. 자, 이럴 때는, 예, 사골곰탕 최고죠. 자, 한우 잡뼈는 100g에 600원씩. 자, 우족 사골 잡뼈 싸게 드리고요. 자, 사골곰탕 한 병은 8,900원씩.
자, 오늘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자, 100g에 1,150원씩. 자, 요거 맛있죠? 가성비 갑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1,150원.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훈제 연어 한 팩에 15,900원. 훈제 연어 한 팩 15,900원. 자, 냉동 꽃게가 100g에 1,300원씩. 냉동 고등어 2마리 10,900원. 냉동 고등어 2마리 10,900원. 자, 생구리 100g에 3,000원씩. 생구리 100g에 3,000원. 고니 100g에 1,350원. 자, 피홍합이 100g에 450원씩. 자, 봉지 바지락은 1,700원. 자, 봉지 바지락은 한 봉지 1,700원. 자, 오늘 싱싱한 거 생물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참가자미 한 마리 12,900원. 자, 참가자미 한 마리 12,900원. 자, 생물 갈치 특대, 예, 35,000원. 자, 생물 갈치 특대 한 마리 35,000원. 자, 대구 한 마리 18,900원. 자, 대구 대자 18,900원, 중자 16,900원. 생물 삼치가 한 마리 13,900원. 자, 갑오징어 한 마리 9,900원씩. 자, 전복 중자 6마리 13,800원. 자, 냉동 한락지 4마리 12,900원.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씩. 자, 바지락 한 봉지 1,700원. 자, 냉동 한락지 4마리 12,900원. 자, 전복 중자 6마리 13,800원씩. 자, 오늘은 갈치 한번 잡숴보세요. 한 마리 35,000원. 좋습니다. 자, 구우면 맛있는 생선 참가자미 12,900원. 자, 사이즈 좋고 싱싱하고. 자, 흰살 생선 가자미. 자, 끝내줍니다. 자, 참가자미가 한 마리 12,900원. 자, 비비고 소면 중면 칼국수 900g짜리 2,980원. 자, 비비고 볶음밥 4종 각 3,980원씩. 자, 비비고 볶음밥이 3,980원. 자, 요거 다시 볶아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예. 자, 전자레인지에 하셔도 되고 다시 볶아도 되고. 자, 비비고 볶음밥 4종 3,980원. 팔도 왕뚜껑 5,980원. 자, 팔도 왕뚜껑 5,980원. 자, 어서 오십시오.